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로다주. 그의 역대 출연료 수입 아이언맨 1 6억, 아이언맨 2 115억, 어벤져스 1 560억, 아이언맨 3 560억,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950억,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500억, 스파이더맨 홈커밍 175억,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1200억, 어벤져스 엔드게임 1300억, 총 5366억. 듣도 보도 못한 금액이기에 친숙한 사물들로 비교해드리겠습니다. 5366억이면 뜨끈한 국밥이 1억 732만 그릇, 커피 1억 3415만 잔, PC방 5억 3600만 시간, 즉 2235만 8000일, 즉 PC방 6만 1255년, 챌린저 쌉 가능, 담배 1억 1924만 갑, 폐암 쌉 가능, 소주 1억 7886만 병, 위암 쌉 가능, 지하철 종점에서 종점 왕복 6707만 5천회, 그 거리는 서울 부산 왕복 2678만 9천회, 지하철로 지구 43만 8,500바퀴. 결론, 존나 부럽다. 앞으로 이와 같은 짧은 시리즈, 짧지 컨텐츠를 진행해서 영상 업로드 횟수를 늘려보려 하는데요. 평소에 또 궁금하셨던 점이나 대리 해결을 원하시는 사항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짧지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따끈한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. 강요는 아니고요.
빌게. 우진아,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. 어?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. 자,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. 어?